겠습니다. 신약성경 오십삼 페이지입니다. 신약성경 오십삼 페이지 마가복음 일 장 일 절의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아멘. 이천이십이 년부터 우리는 이 마가복음을 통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 복음서, 또 그 가운데 특별히 마가복음을 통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하는 이유는 먼저 이 마가복음이 복음서 가운데 가장 먼저 기록된 복음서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성경에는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 순으로 되어 있지만 마치 이, 그런 순서로 되어 있어서 마치 마태복음이 첫 번째 기록된 복음서인 것처럼 알고 계신 분들도 더러 있습니다. 그러나 주후 사십팔 년에서 오십팔 년 사이에 마가복음이 가장 먼저 기록되었고, 그 후 주후 육십 년 어느 시점에 마태복음과 누가복음, 사도행전이, 그리고 요한복음은 그보다 훨씬 늦게 주후 구십 년대에 기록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보고 있는 이 성경에는 왜 마태복음이 가장 먼저 나오는 것일까요? 사실 이 최초의 복음서인 마가복음이 기록되기 전에 이미 갈라디아서와 데살로니가 전후서가 나와 있었고, 또 고린도 전후서와 로마서도 이 마가복음이 기록된 시기와 비슷한 시기에 기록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신약 성경이 이 기록 연대 순으로 배열되어 있다고 한다면 갈라디아서가 신약 성경의 첫 번째 책으로 나왔어야 되겠죠. 그러나 신약 성경은 기록 연대 순이나 시간상의 배열이 아니라 논리적 배열을 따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탄생과 생애와 그분의 가르침을 말하고 있는 복음서가 제일 앞에 나오게 되고, 예수님의 복음이 전파되어서 확장되는 것을 말하는 사도들의 이야기인 사도행전이 그 뒤를 따라옵니다. 그리고 각 사도들이 기독교 신앙의 신앙과 가르침을 전하는 편지들이, 이 편지들인 서신서가 나오고, 미래의 종말을 예언하는 이 요한계시록이 제일 뒤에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마태복음이 이 신약 성경 가운데 제일 앞에 나와야 하는 논리적 배경은 무엇이겠습니까? 사실 이 네 개의 복음서 가운데 마가복음이 제일 먼저 기록되었다는 것을 밝혀낸 것이 십구 세기에 와서였습니다. 그러니까 그 전까지는 마태복음이 제일 먼저 기록된 줄 알고 신약 성경을 마태복음부터 차례로 배열을 했던 거예요. 이미 천구백 년 가까이 마태복음이 첫 번째 복음서인 줄 알고 신약 성경의 가장 앞에다 배치했기 때문에 그냥 관례를 따라서 지금까지 그대로 사용하고 있는 것뿐입니다. 만약 복음서들 사이에 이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처럼 분명하게 선후 관계가 있었다면 몇 년이 지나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선후 관계를 따져서 다시 복음서들을 배치했겠지만 이 복음서들은 서로 이 바라보는 관점의 차이가 있을 뿐 시간이나 선후 관계에는 아무런 차이가 없기 때문에 전통적인 배치 순서대로 그냥 둔 것이죠. 복음서들의 이름은 모두 이 복음서를 기록한 저자들의 이름을 따왔습니다. 마태가 기록한 복음서, 마가가 기록한 복음서, 누가가 기록한 복음서, 요한이 기록한 복음서가 이 복음서들의 이름이 된 것이죠. 이렇게 각각의 이름이 다르지만 이 복음서라는 공통점이 있는 것처럼 모든 복음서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생애와 사역, 그리고 그분의 가르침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저자마다 이 예수 그리스도의 생애와 사역, 그리고 그분의 가르침에 대해서 조금씩 다른 관점에서 기록을 하고 있는데, 마태는 왕으로서의 예수 그리스도를 유대인들에게 소개합니다. 유대인들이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왕이심을 부인하고 있었던 것에 대해서 마태가 예수 그리스도는 너희들이 그토록 기다려왔던 진정한 메시아이자 왕이시다라는 것에 중점을 두고 기록한 책이 바로 이 마태복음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기에는 도무지 왜 여기에 있어야 하는지를 모르겠는 이 예수님의 족보가 마태복음 일 장을 통해 가장 먼저 소개되고 있고, 그렇게 다윗의 족보에서 태어나신 아기 예수께 대한 동방박사들의 이 왕에 대한 경배가 복음서의 앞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것입니다. 동방박사들의 외치는 소리는 그것입니다. 왕이 나셨도다.
두 번째로 마가복음은 그리스도가 하나님 아버지에 대한 순종으로 세상의 종이 되셨음을 중심적으로 그리고 있습니다. 마가복음 일 장을 보면 다른 복음서들에는 기록되어 있는 예수님의 탄생에 대한 기사가 마가복음에는 나오지 않고 마가복음 일 장에는 예수님의 세례받으심, 그리고 시험당하심, 그리고 제자들을 부르시고 병든 사람들을 고치고 귀신들을 쫓아내는 사역 등 예수 그리스도의 섬기심이 서두에 등장합니다. 그 이유가 바로 예수님께서 섬김과 봉사의 삶을 위해 이 땅에 오셨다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한 배치입니다. 세 번째 복음서인 누가복음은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을 향해서 예수님은 완전한 인간이시다라는 것, 인자이신 예수님을 보여주기 위해서 예수님의 탄생 과정과 목자들의 방문을 받으시는 예수님의 모습, 또 예수님께서 인자로서 할례를 받으시고 결례, 결례의 날에 성전에 올라가셔서 제사를 지내시는 장면, 그리고 인자로서 절기 때에 하나님께 제사드리기 위해 성전으로 올라가시는 소년 예수의 모습 같은 것들이 자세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누가복음에는 동방박사가 왕을 경배하러 오는 모습이 빠져 있습니다. 인간으로서의 예수를 그리고 있기 때문이죠. 네 번째 복음서인 요한은 그의 복음서를 통해서 예수님께서 하나님이시고 그분을 믿음으로 영생을 얻게 된다는 것을 말하기 위해 요한복음을 기록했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에 보면 믿는다라는 말이 아흔아홉 번이나 등장하고 또 생명 그리고 살다라는 표현이 쉰네 번이나 등장하고 있습니다. 요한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믿음으로 이미 영생을 얻었다라는 사실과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믿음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다라는 사실을 알게 해주려고 복음서를 기록한 것입니다. 이 복음서들 가운데 우리가 특별히 마가복음을 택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기 원하는 것은 바른 신앙이 무엇인가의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가는 과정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신앙이라는 게 과연 나를 위해 존재하는 것일까요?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헌금하고 예수 믿는 이유가 내가 이 땅에서 복을 받아서 내 재산이 증식하고 무병장수를 누리고 내 자녀들이 잘 되고 내가 하는 일마다 내가 원하는 대로 형통하게 되기 위한 것이 우리가 신앙을 가지는 이유인가 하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는 바른 신앙이 무엇인가를 고민하며 그 바른 신앙을 찾아가기 위해 세워졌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 땅에 하나님이 바라시고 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교회를 세우고 주님과 점점 멀어져만 가는 교회와 신앙인들의 등대 역할을 할 것을 기대하며 모인 것이 우리 교회입니다. 물론 우리는 함께 지어져가는 교회라는 우리 교회의 이름처럼 아직 지어져 가고 있는 중입니다. 지어져 가고 있는 중이기에 더 신중하고 바르게 지어져 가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 할 수 있습니다. 이미 지어진 건물은 잘못 지어졌다고 하면 허물고 다시 짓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지어져 가고 있는 중이기에 희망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시간이 오래 걸리, 걸리더라도 또 지어져 가는 과정이 힘들고 어렵더라도 바르게 짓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어져 가는 중이더라도 빨리 짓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잘 지어져 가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이죠. 우리 함께 에베소서 사 장 십일 절에서 십오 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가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으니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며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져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시라. 이 십오 절의 말씀을 다시 보십시오. 십오 절이 말씀하는 것처럼 우리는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그리스도께, 어, 그리스도에게까지 자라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그렇다면 여기서 말하는 이 참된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방금 읽었던 이 십삼 절 말씀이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라고 말씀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믿는 것과 그분의 가르침을 아는 것이 십오 절이 말씀하고 있는 참된 것의 의미입니다.
그런데 이 성경이 말하는 앎이라는 것은 우리가 아는 지식적인 암, 그러니까 지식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인격적인 앎을 말하는 것이라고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알다라는 뜻을 가진 히브리어인 야다는 알다라는 기본적인 뜻 외에도 경험하다, 그리고 동침하다라는 뜻도 함께 가지고 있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히브리인들에게는 이 안다라는 것은 내가 직접 경험해서 알게 된 것, 그것을 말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들에게는 경험해보지 못한 것은 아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에게는 머리로, 지성으로 하나님을, 지식으로 하나님을 아는 것이 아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조상들이 직접 만났던 하나님, 그 하나님이 중요했고, 또 자신들을 홍해를 건너게 하신 하나님, 또 요단강을 건너게 하신 하나님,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이시고 사십 년간 그들을 인도하신 하나님, 그렇게 이스라엘 민족이 직접 경험한 하나님이 그들에게는 중요했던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히브리인들에게 이 안다라는 것은 부부가 서로를 속속들이 아는 정도의 앎을 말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부부가 결혼해서 한 이불을 덮고 잔다는 것은 다른 사람들은 모르는 서로에 대한 더 친밀한 앎이 있다라는 말입니다. 이처럼 부부가 동침하여 관계를 가지는 정도로 서로를 속속들이 아는 것, 그것이 유대인들에게는 안다라는 말의 의미였던 것이죠. 그러면 에베소서 사 장 십삼 절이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룬다라는 이 말의 뜻이 무엇이겠습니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됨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내가 하나 되어야 하는데 요즘 결혼 관계에서 혼수도 오십 대 오십, 재산도 오십 대 오십, 생활비도 각자의 수입에서 오십 대 오십을 내는 것처럼 주님과 내가 평등하게 하나 되는 것이 어, 성경이 말하는 하나됨이겠죠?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라면 죄 가운데서 영원한 멸망의 컨베이어 벨트 위에서 살아가야 했을 존재들입니다. 로마서 삼 장 십 절 십이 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이 로마서의 말씀처럼 우리의 생각과 말과 행동 어느 것 하나 의로운 것이 없고 무익하고 스스로를 구원할 방법이라고는 도무지 없는 존재들이 바로 우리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를 대신 지시고 죄 많은 우리를 당신의 거룩한 보혈의 공로로 덮으셔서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의롭다 인정함을 받게 하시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영원한 생명을 소유하게 하신 것입니다. 그런 예수님과 함께 하나가 되면서 동거하면서 예수님께 오십 대 오십을 주장할 수 있겠습니까? 아니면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나는 살고 싶으니까 내 인생의 주인은 나니까 예수님 당신은 내 인생의 들러리로, 들러리나 서시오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도 아니면 내 앞에서 거치지 말고 내 뒤에 가만히 서 있다가 내가 인생을 살다 힘들고 어려운 상황을 만나게 되면 그때나 나타나서 나를 도와주시든가, 이렇게 말할 수 있겠냐는 거예요. 이게 남의 얘기가 아니라는 걸 사실 우리 모두는 잘 알고 있습니다. 이거 누구 얘기예요? 우리 자신의 이야기입니다. 주님을 믿는다, 주님이 내 인생의 전부다라고 말은 하면서도 그렇게 살고 있지 않다라는 거예요. 주님을 믿고 주님이 내 인생의 전부다라고 말하려면 주님과의 이 야다의 관계가 되어야 하는데, 마치 이 부부관계에서 서로 주도권을 쥐려고 다투는 것처럼 내 인생의 주도권을 내가 쥐기 위해 날마다 주님과 싸운다는 거예요. 왜 날마다 내 마음대로 내 고집대로 인생을 살다가 처참하게 깨지고 실패하고 두려운 일이 다가오면 주님 앞에 나와서 천부여 의지 없어서 손들고 옵니다 하고 눈물 질질 짜다가 좀 살만해지면 또 다시 내 고집과 내 자존심을 주님보다 앞세워서 세상을 향해 달려나가냐 하는 겁니다. 우리가 지난 수요일 날 구약 개관을 살펴보면서 이 사사기의 핵심 내용이 뭐라고 했죠? 일곱 번의 악순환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타락하면 심판을 받고, 회개하면 회복시켜 주시고, 다시 타락하고, 다시 심판받고 회개하고 회복시켜 주시고 타락하고, 이 짓을 사사기 사백 년 동안 일곱 번이나 계속 반복했어요. 잘 보세요. 이거 우리 인생 아닙니까? 세상에서 내 마음대로 살다가 하나님께 혼나요. 그러면 돌아와서 다시 질질 짜고 회개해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다시 풀어주십니다. 그러면 또 나가서 내 마음대로 살다가 다시 혼나요.
왜 이걸 반복하냐는 거예요. 머리가 없는 거예요? 아니에요. 사사기의 악순환이 사사시대에만 있었던 일이 아니잖아요. 인류 역사는 반복된다는 말처럼 이 타락과 심판과 회개와 회복과 다시 타락이라는 이 악순환은 인류 역사 가운데 늘 반복되어 왔습니다. 우리 개인의 역사에서도 말이에요. 우리가 출애굽기나 사사기를 읽으면서 늘 이런 생각을 하죠. 아, 도대체 저 사람들은 왜 이렇게 미련할까? 하나님만 잘 믿으면 다 해결되는 일인데 왜 맨날 죄를 짓고 타락하는 걸까? 그런데 그게 내 인생이라니까요. 나를 한번 잘 돌아보세요. 여러분 지난 과거를, 여러분 개인 인생을 한번 돌아보십시오. 여러분은 안 그랬습니까? 저도 역시 마찬가지였어요. 나도 똑같이 그렇게 살고 있었더라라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주님을 아는 관계, 이 야다의 관계에 있어서 내가 내 인생의 주도권을 쥐고 놓지 않으려고 하니까 이런 일이 생기고 반복됩니다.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어요. 회개하고 주님을 믿은 후에도 죄의 흔적은 우리 마음 가운데 여전히 남아서 끊임없이 자신의 욕심을 향해 우리를 끌어당깁니다. 사사기 이 장 십구 절 한번 읽어볼까요? 그 사사가 죽은 후에는 그들이 돌이켜 그들의 조상들보다 더욱 타락하여 다른 신들을 따라 섬기며 그들에게 절하고 그들의 행위와 패역한 길을 그치지 아니하였으므로. 이게 이 말이 좀 의미가 잘 와닿지 않으시죠? 그런데 이 구절을 공동번역 성경으로 읽어보면 이렇게 됩니다. 우리 함께 다시 읽어볼까요? 그러나 그 사사가 죽으면 그들은 다시 다른 신들을 따르고 그 앞에서 절하며 섬겼는데 그 하는 짓이 조상들보다도 더 나빴다. 굽힐 줄 모르고 못된 길로만 가는 버릇을 버리려고 하지 않았던 것이다. 굽힐 줄 모르고 못된 길로만 가는 버릇을 버리려고 하지 않았다니까요. 이게 인생의 악순환의 원인입니다. 주님과 이 야다의 관계 속에서 살아가야 하는 우리가 내 인생의 주도권을 내가 꼭 쥐고 놓지 않으려고 하니까 우리 인생이 계속해서 그 악순환이 반복해서 일어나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아까 우리가 읽은 이 에베소서 사 장의 말씀처럼 사랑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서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려면 어떻게 해야 하냐는 거예요.
포기하시면 됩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 절에서 사도 바울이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라고 말씀하는 것처럼 지금의 내가 나 된 것이 내가 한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믿는다면 내가 쥐려고 하는 내 인생의 주도권을 포기하면 된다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고 말씀하잖아요. 예수님의 복음의 시작이 뭐로부터 시작됐습니까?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포기하시면서부터 복음은 시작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셨다면 우리에게 구원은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복음을 위해, 바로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포기하셨을 때 우리의 생명이 시작되었음을 우리는 결코 잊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을 통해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예수 그리스도와 한 몸 된 우리가 살아가야 할 삶이라는 것은 어떠한 삶이겠습니까? 나를 핏값 주고 사신 주님께 내 인생의 주도권을 내어드리는 삶이 우리가 살아야 할 마땅한 삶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섬김과 봉사의 삶은 나 자신을 포기할 때 살아낼 수 있는 것입니다. 나를 포기하지 않고 섬김과 봉사의 삶을 산다라는 것은 내가 하기 싫은 일을 억지로 하는 것과 같아요. 즐겁지가 않습니다. 얼굴에 그 즐겁지 않은 것이 드러나고 반드시 그 섬김과 봉사를 통해 문제가 나타나게 됩니다. 내가 예수님처럼 섬김과 봉사의 삶을 살고자 한다면 예수님께서 복음의 시작에 앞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포기하셨던 것처럼 내 인생의 주도권을 내가 쥐는 것을 포기하고 내 인생을 주님께 맡겨드릴 때 섬김과 봉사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내 인생을 포기하고 섬김과 봉사의 삶을 살아갈 때에만 섬김과 봉사가 무거운 짐이 아니라 즐거움으로 우리 삶에 다가오게 됩니다. 우리 얼굴에 드러나게 됩니다. 그 섬김과 봉사가 물결처럼 퍼져나가 선한 영향력을 세상에 미칠 수 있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모두가 예수님의 섬김과 봉사의 삶을 따라 살기 위해 우리 자신을 먼저 포기하는 사람들이 될 수 있으시기를 축원합니다. 내 인생의 주도권을 내가 쥐고 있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 내 인생의 주도권을 내어드리고 주님께서 내 인생의 주도권을 쥐실 때 나를 통해 주님의 섬김과 봉사의 역사가 이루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주님의 섬김과 봉사의